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미국에서 주 정부가 직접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공식적으로 열렸습니다. 그것도 미국 오십 개 주 가운데 최초로 말이죠. 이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이 제도권 금융 시스템으로 편입되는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뉴햄프셔주에서 켈리 아이오트 주지사가 주정부 차원의 암호화폐 투자 권한을 부여하는 법안에 최종 서명한 겁니다. 이로써 뉴햄프셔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특정 디지털 자산을 주의 전략적 준비금으로 편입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한 미국 최초의 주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이 파격적인 움직임인지 실감하시려면 다른 주들의 상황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애리조나 주에서는 유사한 법안이 주지사의 거부권에 부딪혔고 플로리다 주에서는 관련 법안들이 철회된 바 있습니다. 뉴햄프셔의 이런 결정은 그야말로 자유 아니면 죽음이라는 주의 슬로건처럼 디지털 자산의 미래를 향한 대담한 도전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그동안 개인 투자자나 기업 차원의 움직임은 있었는데 주 정부가 직접 나섰다라는 것은 디지털 자산의 위상이 근본적으로 달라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를 넘어서 미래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예, 그렇다면 뉴햄프셔의 주의 하원 법안 삼백이 호, 이른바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주 재무부가 시가총액 오천억 달러 이상인, 즉 시장에서 이 그 규모와 안정성을 인정받은 대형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라는 점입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비트코인과 같은 대표적인 디지털 자산은 투자 대상에 포함될 수가 있지만 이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크고 시장 검증이 덜 된 대부분의 알트코인이나 밈코인은 자연스럽게 배제가 됩니다. 이는 주 정부 차원의 투자이니만큼 신중함과 안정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한 조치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뉴햄프셔 공화당은 이번 법안 통과를 통해 이 상업과 디지털 자산의 미래를 선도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는 단순히 금융 포트폴리오에 다변화하는 것을 넘어서 미래 경제의 패러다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라고 선언적인 의미도 담고 있는 건데요. 이 더욱 흥미로운 점은 뉴햄프셔의 이러한 선제적인 조치가 연방 차원에서 논의되는 정책보다 한 발 앞서 나갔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는 마치 지방 정부가 혁신의 불씨를 지펴서 중앙 정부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실제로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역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삼월 디지털 자산 비축 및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설립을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한 바 있었습니다. 뉴햄프셔의 이번 법제화는 이러한 연방정부의 정책 방향과도 맥을 같이 하면서 동시에 그보다 더 구체적이고 신속한 실행력을 보여준 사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결국 뉴햄프셔의 움직임은 다른 주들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자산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현실로 받아들이고 미래를 위한 준비에 동참하라라는 신호탄과도 같은 것이죠. 이는 앞으로 다른 주에서도 유사한 법안 논의가 활발해질 수 있음을 예고합니다. 이러한 제도권의 파격적인 움직임은 시장 전문가들의 대담한 예측과 맞물려서 더욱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비트맥스의 창립자인 아서 헤이즈의 경우는 최근 디지털 자산 시장이 또 한 번의 기록적인 급등세를 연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아서 헤이즈의 분석에 따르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현재 어려운 거시 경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결국에는 다시 한번 대규모 유동성 공급, 즉 돈풀기에 나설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으로 자금이 쏠리는 현상을 가속화시킬 수가 있는 건데, 이 헤이즈의 이러한 시나리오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나타났던 시장의 극적인 반등과 놀랍도록 유사하게 전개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아서 헤이즈의 경우는 미국 재무부의 역할을 강조하는데, 과거 재닛 옐런 전 장관 시절 약 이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국채가 발행이 되었고 이 기간 동안 비트코인은 무려 여섯 배나 폭등했던 역사를 상기시킵니다. 아서 헤이즈는 현재 시장이 공포와 불확실성, 의심으로 가득 차 있지만 이런 심리가 오히려 미국 통화당국의 적극적인 개입을 유도할 것이며 결국에는 돈을 찍어내는 전략으로 귀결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스콧 베센트 현 재무부 장관 역시 비슷한 규모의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 헤이즈는 지난 사월 구일 시장의 저점이었고 여기서부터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시장이 상승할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 아서 헤이즈의 전망대로라면 뉴햄프셔주의 선제적인 움직임은 이러한 시장 상승세의 이 제도적인 정당성과 안정성을 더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아서 헤이즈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현재 약 육십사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상승한 뒤에 비트코인 가격이 대략 십오만 달러에 도달한다라면 그 이후에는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이동하며 본격적인 알트코인 강세장이 펼쳐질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또 다른 기회의 창이 열릴 수 있음을 시사하는데요. 이러한 시장의 변화와 전문가들의 예측 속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발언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변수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은 전 영상을 통해 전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지만 지구를 뒤흔들 발표가 있을 예정이다라는 말을 남기면서 시장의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지만 현직 대통령의 이러한 발언은 그 자체로 시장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특히나 디지털 자산과 관련하여 연방 정부 차원의 긍정적인 정책 변화를 시사하는 내용이라면 뉴햄프셔주의 움직임과 맞물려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대통령의 발언이 항상 시장의 기대대로 흘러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정치적인 수사에 그치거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될 수도 있죠. 하지만 현재 시장은 작은 불씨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듯 보입니다. 뉴햄프셔주의 법제화, 아서 헤이즈의 낙관적인 전망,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의미심장한 예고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이천이십오 년 디지털 자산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예측 불가능하면서도 동시에 엄청난 기회가 숨겨져 있는 격변의 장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신호들 이면에는 여전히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위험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디지털 자산 시장의 높은 변동성은 언제든 투자자들을 공포로 몰아넣을 수 있으며 아서 헤이즈가 언급한 공포, 불확실성, 의심은 아직 시장을 완전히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이 시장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라거나 예상치 못한 글로벌 경제 위기가 닥칠 경우에 디지털 자산 시장 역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또한 뉴햄프셔주의 선도적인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주요 국가나 연방 정부 차원에서 강력한 규제가 등장한다라면 시장 분위기는 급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뉴햄프셔주의 법안이 시가총액 오천억 달러 이상의 대형 암호화폐로 투자 대상을 한정한 것 역시 주 정부가 디지털 자산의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는 모든 디지털 자산이 안전하거나 유망한 투자처가 아님을 명확히 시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구를 뒤흔들 발표 역시 그 내용에 따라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충격을 줄 수도 있는 양날의 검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불확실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신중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이 뉴햄프셔 주는 미국 최초로 이 주정부 차원에서 시가총액 오천억 달러 이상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를 법제화하며 디지털 자산의 제도권 편입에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아서 헤이즈의 경우는 과거 미국 재무부의 이조 오천억 달러 국채 발행 시기 비트코인이 여섯 배 상승했던 사례를 들며 비트코인 dominance가 칠십 퍼센트에 이르고 가격이 약 십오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숫자들과 제도적 변화는 디지털 자산 시장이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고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측 불가능한 변수와 내재된 위험 또한 공존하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이 정부의 직접적인 시장 참여, 전문가들의 대담한 예측, 그리고 글로벌 리더의 의미심장한 발언까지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어쩌면 자산시장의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기회를 포착할 수도 혹은 위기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자산시장과 제도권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떤 전망을 가지고 계신가요? 앞으로 우리 앞에 펼쳐질 미래, 그리고 이러한 변화가 개인의 투자 전략과 삶에 미칠 영향에 대해 이 여러분의 깊이 있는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